자, euromobil 부스에 왔는데, 에, 오프로드 전용 모델이 있어서 이 모델 소개해 드릴게요. 모델명은 이게 XTURA 스타르크 아우트 아크라고 하는 그런 모델인데 가격 정보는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제원 정보는 있네요. 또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길이가 육 점 팔 미터, 그리고, 어, 이 너비가 이 점 이 미터, 높이가 삼 점 오 미터, 내부 높이는 일 점 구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제원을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 베이스가 되는 거는 메르세데스-벤츠 스프린터 기반으로 만들어, 만들어졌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네, 오프로드 전용의 디자인 데칼을 입혔고 구성도 마찬가지 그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뒤쪽 볼게요. 뒤쪽 보시면 체크 플레이트로 바닥면 구성되어 있고 측면 쪽으로 이렇게 앵커 레일까지 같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에 들어가서 안쪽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모델 내부로 들어왔는데 내부는 네, 약간 이게 이제 오프로드 지향하는 모델이잖아요. 그렇게 전시도 돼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 있네요. <laughs> 약간 오프로드 성향보다는 그냥 편안하고 안락한 그런 느낌, 칼라나 이런 이제 내부 구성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하여튼 일단은 어, 마음에 드는 구성이에요. 일단 앞쪽 일열 시트 돼 있고 위쪽 네, sunlight 창 크게 돼 있습니다. 위쪽으로 내부 마감들 보세요. 이게 다 패브릭으로 해가지고요. 정말 기가 막히게 참 잘했어요. 그리고 이 필름이 이게 패브릭 필름처럼 보이, 패브릭처럼 보이게끔 한 그런 필름인데, 네, 안쪽 수납 공간도 보여줬고요. 이 외부 보면은 진짜 패브릭 같아요. 아, 이거 진짜 되게 좋네요, 이 필름이. 자, 이런 식으로 캐빈도 다 잘 돼 있고요. 얘는, 어, 전동 도어 베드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기본, 네, 베이스로 딱 사용할 수 있는 소파 공간 변환해서 여기서 한 사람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만들 수 있고요. 일열 시트 돌리게 되면 여기서 네 명 정도는 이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 어, 거실 공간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이쪽 볼까요? 이쪽 보면 주방은 상대적으로 조금 크네요. 네, 상대적으로 커서 이구 가스레인지 인덕션 돼 있고, 네, 이렇게 보시면 수전까지 같이 제공을 하고 있지요. 밑쪽 공간도 보시면 밑으로도 이렇게 큰 수납 공간이 세 개가 되어 있어요. 삼 단 서랍으로. 네, 공간은 뭐 넉넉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네, 백오십 리터 슬림타워 도메틱 냉장고가 또 제공이 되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뭐 같은 도메틱사예요. 네, 이게 광파 오븐, 네, 전자레인지 같이 쓸 수 있는 복합기까지 네, 잘 돼 있고, 이 모델 마음에 드는 게요, 화장실이었어요. 제가 보고 화장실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게 캐빈을 만들어서 새롭게 장착한 모델이긴 한데 보시면 어떠세요? 화장실이 상당히 큽니다. 이 앞에 무릎 공간 보세요. 세면대도 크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어나서 샤워하더라도 뭐 아주 훌륭한 공간 나옵니다. 아주 넓고 쾌적한 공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후방 쪽은 침실 공간이에요. 네, 아늑한 공, 아, 그러니까 침실. 근데 유럽 지금 차들 제가 다 많이 소개해 드리는데 어느 한 공간이라도 이게 빠지는 공간이 없어요. 주방이 조금 생각보다 작은 그러한 뭐 약점들이 있는데, 이제 유럽에서는 이게 미니멀 캠핑을 즐기니까 어쩔 수 없죠 뭐. 근데 우리나라는 뭐 해먹고 이런 즐기는 문화를 또 선호하다 보니까 주방에 많은 신경을 쓰잖아요. 그래서 뒤쪽은 저렇게 이제 십일자형 베드 돼 있고, 밑으로 볼게요. 가운데 확장 패널이 있어요. 여기 별도의 매트리스 두 개 되면은 여기서도 세 명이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 제공하고, 밑으로 볼게요. 이젠 밑으로도 보시면 이제 옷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서랍 공간 크게 제공하고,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이 전공구긴 한데요. 네, 그래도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도 괜찮네요. 네, 이 모델도 제법 괜찮은 그런, 네, 구성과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